안녕하세요. 오늘은 GS 편의점에서 산 두바이식 카다이프 피스타치오 마카롱을 먹어볼 건데요. 가격은 3,800원이래요. 근데 여기 보면 핑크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는데 어떤 맛일지, 과연 두바이 초콜릿과 맛이 비슷한지 한번 먹어볼게요. 먼저 빼고 오, 열었다. 저는요, 이 핑크색이 더 궁금해. 어떻게 빼죠? 자리가 있어. 저는 핑크색을 먼저 먹어볼게요. 한번 빼보면, 와우. 에? 라? 이건 초콜릿인데? 맛있네. 나 왜 초콜릿만 먹고 있냐? 한 입 먹어볼게요. 어떤 맛일지. 살짝 초콜릿, 두바이 초콜릿 맛, 그 다음에 딸기 초콜릿 맛, 살짝 달달한 맛, 그렇게 나요. 생각보다 제가 마카롱을 안 좋아해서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맛있는데요? 연두색으로 바꿔볼게요. 이거는 이 초록색, 연두색이랑 초콜릿이 엄청 많이 여기 뿌려져 있거든요. 먹어볼게요. 전 초콜릿 있는 쪽으로. 왜냐면 전 초콜릿 좋아하기 때문에.
제가 초코 있는 쪽을 먹었더니 초코 맛이 엄청 진해요. 이번엔 초코 없는 쪽인 연두색 쪽을 먹어볼게요. 연두색 쪽도 나쁘진 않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맛있긴 맛있는데 근데 그냥 맛있어요. <laughs> 그냥 맛있고요. 그리고 엄청 초코 맛이 진해가지고 초코 마카롱 같아요. 두바이 초콜릿 맛이 거의 안 나요. 초코 맛이 엄청 진해서. 저는요, 이 둘 중에서 뭐가 더 맛있었냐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? 정답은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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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저는요, 이 연두와 초코가 섞인 이 진짜 두바이 초콜릿 색상인 이 마카롱이 더 맛있었습니다. 참고로 얘도 엄청 맛있었는데 전 딸기를 생각보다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초콜릿은 제가 좋아하니까 그 조합이 살짝 괜찮았는데 이게 더 초콜릿이 제가 초코 초콜릿을 좋아하니까 이게 더 맛있었어요. 여러분도 GS 편의점에서 두바이 카다이프 피스타치오 마카롱 꼭 사 먹어보세요. 진짜로 찐으로 맛있어요. 그럼 꼭 먹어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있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럼 다음 먹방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